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 삭형입니다. 저번에 진행했던 이걸 그냥 사 컨텐츠에서도 구독자분들이 많은 제품들을 검증해달라고 요청을 주셨는데요. 항상 하나는 너무 감칠맛이 나는 것 같아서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제품과 랜덤으로 추첨한 제품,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선정을 해서 검증을 하고 있는데, 이 컨텐츠를 진행하다 보니까 쉽지 않은 점을 발견했어요. 바로 여러분들이 요청 주셨던 제품들이 너무 핫했습니다. 가장 많은 좋아요가 달렸던 게 아노블리어의 크롭 가디건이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궁금해하시다 보니까 예약 배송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서 컨텐츠 일정상 이번엔 한번 건너뛰고 세터라는 브랜드를 구매해보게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청주신 브랜드와 제품들 중에서 랜덤 추첨기로 이번엔 86로드의 청자켓을 선정해서 구매해봤습니다. 세터의 월간 판매 1위 제품 정도면 그 브랜드를 대표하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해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 브랜드가 가격대는 꽤 있죠. 그리고 86로드는 데님 전문 브랜드라서 그런지 청자켓이 정말 깔별로 있더라고요. 가격도 착하기 때문에 청자켓을 구매할 예정이셨던 분들 참조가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구독자분들이 만족할 만한 제품인지 심층적으로 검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요. 평소 궁금했던 제품이 있으시거나 정말 만족하고 있는데 이건 꼭 삭형이 소개해줘야 돼 하는 구독자분들의 애정템과 브랜드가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을 통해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86로드의 청자켓을 먼저 리뷰를 해보자면요. 정가는 90,000원대이지만 할인이 꽤 많이 들어가 있어서 SPA 브랜드 수준으로 내려왔네요. 이 기준에 맞춰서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디자인 자체는 정석적인 trucker 자켓 스타일인데요. 양쪽에 두 줄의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죠. 이 부분에 과하게 뭐 주름을 넣는다거나 그런 경우도 있는데 깔끔 심플하게 스티치 정도로 포인트 주는 정도 들어갔습니다. 참고로 86로드는 데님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브랜드인데요. 깔끔하고 베이직한 아이템들 위주인데 접근성 좋은 가격대를 가지고 있죠. 특히 데님 자켓을 다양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봉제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아주 가끔씩 실이 조금 튀어나온 부분이 있긴 있더라고요. 이 정도는 하자라기보다는 라이터로 한번 쓱 지지면 되는 정도죠. 이것보다 더 저렴해지면 없는 속주머니도 양쪽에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주머니 속에는 안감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단추에는 86로드의 브랜드 각인이 새겨져 있네요. 이 부분에서는 확실히 SPA 브랜드보다 괜찮다고 할 수가 있죠. 원단은 코튼 100%가 사용이 됐는데 제가 구매한 2724 라이트 블루 컬러 같은 경우는 냄새가 막 역하다거나 그런 건 없었고요. 바이오 워싱 처리도 잘 들어가 있어서 거칠거나 그런 느낌은 없고 은은한 워싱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평소 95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S 사이즈를 착용하니까 세미 오버핏 정도가 나왔고요. 제 체형에는 입어보니까 어깨도 넓어 보이고 괜찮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깔끔한 청자켓이라고 생각하고 딱 기본 청자켓 하면 생각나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평점은 4.7점이었는데요. 구매평이 좋은 경우는 대체로 핏과 가격에 만족스러워 하시더라고요. 할인이 언제부터 시작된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SPA 브랜드 정도 수준이니까 확실히 저렴한 건 저렴한 거죠. 22년에 청자켓을 코디하는 가장 베이직한 방법을 소개해드리는데요. 흰 티에 슬랙스, 스니커즈 조합은 청자켓 코디의 국룰과도 같죠. 바지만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와이드한 핏을 선택해줬고요. 상하의가 기본템 위주다 보니까 checkerboard 정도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날씨가 풀리면 지금처럼 소매를 롤업해도 착용해도 괜찮겠는데요. 이럴 땐 꼭 손목시계를 활용해주세요. 이러면 좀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내실 수 있습니다. 컬러는 꽤나 다양하게 나왔어요. 솔드 아웃된 생지 인디고 데님을 포함하면 7가지 컬러감으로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제품이 정말 괜찮게 나왔다고 생각해서 어디서 평점이 깎였지? 그래서 찾아보니까 대체로 흑청과 생지 데님의 냄새가 조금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염색약 냄새인데 예민하신 분들께는 특히 괴로운 부분이거든요. 특히 흑청은 다른 컬러들에 비해서 염색약 냄새가 조금 센 편이에요. 그래서 흑청 데님류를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실 땐 냄새에 대한 후기는 꼭 확인해서 구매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냄새를 뺄 때는 데님이니까 세탁기에 돌려버리는 것보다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좀 며칠 걸어두시면 냄새가 좀 많이 빠져 있을 거예요. 만약 그런데도 안 빠진다면 거기서는 다음부터 구매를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번 리뷰하는 86 로드의 청자켓은 연청이나 중청이나 블루 컬러 같은 경우는 그냥 구매해도 될 정도의 퀄리티네요. 옷이 지금 좀 바뀌었죠? 아무래도 이 제품은 배송이 좀 늦게 오다 보니까 다른 날 촬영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다음으로 요청이 많았던 브랜드 세터의 팔로 오버사이즈 부클 가디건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가격은 차치하고서 얘기를 하자면 색감이 정말 미쳤습니다. 디자인 자체는 뭔가 크롭한 기장감에 팔이 긴 긴팔 원숭이 타입의 가디건이죠. 브랜드 요청을 주셨으니까 브랜드 소개부터 간단히 드려볼게요. 세터라는 브랜드는 토요일을 선물하세요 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소재감과 색감으로 감성을 표현하는 브랜드인데요. 런칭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디자인 감성이 꽤나 매력적인데 특히 genderless 감성을 많이 섞는다 라는 느낌을 룩북을 보면서 받았습니다. 부클이라는 이름에 맞게 마치 수건의 표면처럼 hairy한 텍스처가 돋보이는 원단감인데요. SS 시즌에는 아무래도 날씨가 좀 더 더워지는 만큼 피부에 달라붙지 않고 통기성이 좋게 편직을 했고 면 소재로 시원한 느낌을 나게 만들어주는 가디건입니다. 세로로 두꺼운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네요. 평소 95 사이즈를 입는 제 기준 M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기장이 막 크롭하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무게감 있는 코튼 소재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니트를 눕혀서 기장을 측정을 하면 목 끝점부터 밑단까지 확실히 그 실측 사이즈 그대로 기장감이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착용했을 땐 아무래도 코튼 니트다 보니까 무게감이 있어서 이렇게 좀 늘어짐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장감이 좀 더 길게 내려왔어요. 예전에 엘무드 크롭 가디건이 실측 기장이 지금 니트보다 긴데 실제 착용했을 땐 이 제품이 좀 더 크롭해 보이죠? 밀도감 있는 원단감이라 늘어지지 않아서 그렇고요. 총장은 이 제품이 더 짧긴 하지만 밑으로 늘어지는 성질 때문에 기장은 생각보다 크롭하게 떨어지진 않는다는 점 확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일단 제 느낌은요, 색감 너무 예쁘고요, 감성 너무 좋습니다. 호주머니에 넣고 거울을 봅니다.
마음에 들었고요. 사진을 찍습니다. 찰칵! 감성 오지네, 옷 잘 샀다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소매가 상당히 깁니다. 이 부분은 각오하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소매가 긴 게 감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이 니트 꽤나 예쁘다고 생각하실 것 같고요. 다만 소매가 길기 때문에 불편함은 조금 있더라고요. 소매를 평소에 이런 식으로 입어도 상관없으신 분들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만약 소매가 길어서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소매를 걷고 활용하셔도 괜찮겠네요. 이 소매랑 밑단 립 부분이 조이고 그러진 않아서 이 소매 쪽 실루엣이 여유롭게 연출이 되거든요. 이 부분이 어떤 사람들에겐 다소 여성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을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청자켓이 완전 기본템이었다면 지금은 옷을 좀 좋아하는 사람들이 찾을 만한 감성템이랄까요? 전체적인 평점은 5점입니다. 대중적이진 않지만 확실히 매니아가 있는 브랜드네요. 다만 이 제품은 구매 후기를 볼 때 꼭 비슷한 스펙의 사람이 소매 기장이 어느 정도 오는지 이 부분을 꼭 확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매가 많이 길긴 길거든요. 일단 이 제품은 그냥 일반적인 slim fit, straight fit보다는 와이드 핏이 감성적으로 잘 맞더라고요. 감성이라면 꿀리지 않는 belted 슬랙스를 꺼내서 매치해줬습니다. 기장감이 길지 않은 만큼 벨트 디테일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다만 소매가 꽤 길죠? 지금은 그레이 팬츠를 매치했는데 아이보리나 베이지 컬러를 매치해도 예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평점이 5.0이기 때문에 제 의견을 좀 더 붙여볼게요. 제품의 룩북 사진을 봤을 때 감성은 정말 좋습니다. 마르고 여리여리한 체형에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가격대가 좀 있긴 하지만 그만큼 만듦새가 괜찮으면서 무엇보다 색감도 예쁘고 버튼도 이 윗부분까지 올라가는 좀 유니크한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옷 좀 입어본 사람이 오히려 기본템이 아니라 유니크한 디자인을 찾는다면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 아닐까 싶고요. 하지만 genderless 감성이 좀 묻어나는 옷이기 때문에 둔둔한 체형을 가지신 분들이 착용을 하게 되면 느낌이 잘 안 살 것 같고요. 팔 길이도 조금 애매하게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옷 자체는 되게 예쁘게 나왔다고 생각을 하지만 누구나 다 잘 어울리는 옷은 아니고 남성적이고 마초적인 느낌을 가지신 분들보다는 중성적인 이미지를 가지신 분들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검증해볼 브랜드나 제품을 의뢰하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